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조심하자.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아, 불안해. 시작부터 이거. 시작부터 불안하다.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불안하다. 코르키요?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쓰죠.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학살이 예상됩니다.
누군지 모르겠어요. 도수 아이디는 아무튼 이겁니다. 칙칙이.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보이지롱 와드로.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아, 나 불안하네.
야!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숨어있지 마세요.
가자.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라인전 광진이 들어와! 내가 상대해주마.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들어와, 이 자식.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아잉이찌롱. 야구르셈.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야!
살짝 위험했죠. 사용성공 맞으면 큰일 날 뻔했다.
특종감이네요.
와드 없니, 도수형? 와드 좀 박아봐. 안 보이잖니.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퍼블 좋구요.
팀전의 안성맞춤인 날씨입니다.
딜교 좋구요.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각 라인 솔킬 좋구요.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난 지금 잔나의 그 길을 깨우쳤지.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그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하차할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삐리삐삐삐. 아, 우리 라이너들 잘한다. 뭐야, 집에 가게?
잠시 광고 후에 더 생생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야, 벌써 집이야, 친구? 너무 집이 빠른데? 와드 하나 사갖고 와야겠다. 야, 집을 왜 이렇게 빨리 가? 한 라인 더 밀고 가지. 딜교 이득 받는데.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이상한데, 집 타이밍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빠빠빠빠빠빠빠. 야, 얘 멘탈 왜 그러냐. 방송한 다음에. 도수야, 멘탈 좀 못 고치니? 버릇을 못 주겠지만 bottom 이길 생각 해야 된다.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안 꿀려. 갑자기 안 좋아지는데? 너무 지레 겁먹고 하는데? 싸워도 돼. 코그모 세니까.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각설이 예상됩니다.
광진이도 민간인이야. 쏠 필요 없어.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똑같아졌다.
야! 한랭기란입니다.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삐리삐삐삐.
치마 입지 마세요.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쓰레쉬 오겠다. 빼자.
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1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야, 이거 위험한데? 야, 왜 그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현미 조심하세요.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새 우산이
적을
왜
필요하겠군요.
처치했습니다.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촉촉감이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도수 새끼야, 왜 그러냐? 왜 들어가? 아, 이 멍청한 새끼.
야, 여길 왜 들어가? 플래시 쓰고.
방금 전 부분은 편집 부탁드려요.
뭐 승급전은 뭐 떨어지면은 올리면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크게 상관없어요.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승급전은 어차피 금방 받으면 되는데. 이블린 거기서 좀 끌린 게 컸다. 아, 욕하지 마세요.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저희 방 사람들. 뷰잉뷰잉이 만약에 그렇게 한 어그로 끌면요, 블랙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딴 방 가서 어그로 끌지 마세요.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삐리삐삐삐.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야, 여기 너무 망했는데? bottom에서. 쓰레쉬 기동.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예상됩니다.
째째째짜짠. 이블린 이사하긴 했지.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아씨, 망했네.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완전 망했어, bottom 지금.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특종감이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top 큰일 났다. 럼블 너무 큰다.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치마 입지 마세요.
럼블 너무 커. 쟤는 몰라서 그래요. 원딜이 아니잖아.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마음대로 무슨 뭐라 생각하라고 하면 됩니다. 어그로 끌지 마세요. 그리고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나 힘드네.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그런 걸 전하지 마세요. 다 덩어리 합니다. 다른 방에서 나오는 말들 전해주지 마세요.
상점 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힘드네.
잠시 소환사의 제단 쪽 소식 확인하고.
미드 간다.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아, 이거 bottom 너무 사리는데? 뭐 망하긴 했지만 너무 사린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이게 뭐니?
야!
이게 뭐여 지금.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인이 지금 매우 망가졌어. 나 이거 한번 풀어야 된다. 프리징 안 풀려 이거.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에헤. 안 된다 거기. 쓰레쉬도 안 보여.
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아, 전멸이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Double kill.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문제는 코그모가 성장을 못하고 있다는 점인데 큰일 났구만.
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야, 이거 코그모랑 코르키 성장 차이가 너무 난다. 점점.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헬 나갔고 미드 죽었고요. 야, 2레벨 차이나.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판 힘든데.
야! 어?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힘들어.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학살이 예상됩니다.
궁도 빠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믿을 건 잭스.
숨어있지 마세요.
잭스 믿어야 됩니다. 대신 여기 숨어있다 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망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어. 다른 방에서 온 채팅 전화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기호가 다른데.
그래요.
삐리삐삐삐. 나한텐 잔나가 더 좋아.
특종감이네요.
뽀뽀뽐 뽀뽀뽐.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룰루 서폿은 안 해요. 룰루는 딴 게 더 좋지. 아니 도수 코그모 씨발 원딜 존나 못해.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원딜이 사람 새끼여야 게임을 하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딜교를 왜 안 해? 코그모 가지고 씨 쓰레기 새끼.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야 코그모 자꾸 저땅으로밖에 못해? 아씨, 야 나 없어 이 병신아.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빼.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앗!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laughs>
잠시 광고 후에 더 생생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들 또 올 텐데 bottom에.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어차피 듀오라서 저기 봇 듀오예요 저기.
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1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잠시 소환사의 제단 쪽 소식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75원? 상황 좀 비슷하다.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비슷해 비슷해. 따라갈 수 있어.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학살이 예상됩니다.
top이 대신 엄청 잘 컸어요. 속초인간이 잘 컸어요. 안 맞아. top이 잘 컸어. 믿을 건 잭스지.
학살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잭스 supporting하면서 이기기를. 코그모이야 코르키 이제 투포다. 힘들어. 커요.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bottom은 어쩔 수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신 오면 망하는데.
특종감이네요.
야, top, 아, 위쪽 왜 죽어?
상당한 다툼이 예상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럼블까지 오네. Top 안 막나? 방해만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이거 이블린 죽으면 안 돼. 이블린 죽으면 안 된다. 어떻게든 살아. 어떻게든 살아라.
방금 전 부분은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라. 너는 네 할 일이나 잘해, 이 코그모 새끼야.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왜 이렇게 이블린 까는데 집중돼 있어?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치마 입고 가세요.
그나마 top 고속도로 뚫었다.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위험했당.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궁이 없어 아직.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빨리 먹어야 돼.
감기 조심하세요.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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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애들. 용은 줘야 돼. 용은 줘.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용은 못 먹어.
상점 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2450 드랍.
바람결을 따라 들리는 제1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잠시 소환사의 제단 쪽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정비하고 온다. <clears throat> 집중 집중 집중. 허이 허이요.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집중하세. 이길 수 있어 아직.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집중하세요. 집중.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한타는 쓰레쉬보다 잔나가 더 좋으니까. 그 다음에 코그모라는 캐릭을 들고 있으니까 이길 수 있지.
회오리 바람 길목입니다.
빨리 향로만 빠르게 뽑자. 향로만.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차차차 차차차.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제드가 one side 같네. 우린 잭스가 있지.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앞치마 입지 마세요.
짜짜짠. 코그모는 핑핑이가 아니라 칙칙입니다. 칙칙이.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핑핑이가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죽었네? 아, 야, 왜 죽냐, 위쪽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위쪽에 왜 죽어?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특종감이네요.
야, top 날라간다, 이거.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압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속에
가라, 코그모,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수 있어! 바론, 바론, 바론! 슈퍼 세이프였다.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산성비가 내릴 확률이 100%에 육박합니다. 산성비 확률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나 mana가 없네, 나도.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챙겨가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망했다, 이거, 바론. 우리 정글 없는데?
오케이, 먹었다, 먹었다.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로 먹었어. 그래도 빼, 빼, 빼. 플 있으면 빨리 써야지. 왜 이렇게 뜸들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생한 고통과 죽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빨리 써. 망했는데? 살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살았다. 살았죠. 살았지요. 야구르지롱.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사찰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제드가 날 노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구르지롱. 야구르지롱. 야구르샘? 바로 먹었다 그래도. 아씨, 뒤집 뻔했네.
잠깐만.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좋아 좋아. 이대로만 1점만 더 획득하자. 조금씩 점수 따라가.
아, 로케이션이 최악이잖아.
제이스 죽겠는데 이거?
환란 기간입니다.
가지마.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나요?
제이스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죽었다.
특종감이네요.
아, 이거 힘든데. 제이스가 살려야 돼. 제이스를 무조건 살려야 돼. 희망이 제이스 딜이야.
샤! 공격로 날씨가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제 궁만 잘 쓰면요 돼요. 이블린이 선이니시는 안 되고 이제 역이니시, 역배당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간 일기예보입니다. 연일 화창한 날씨 예상됩니다.
너는 좆됐어.
새 우산이 필요하겠군요.
Heal heal heal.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사찰 확률 100%가 예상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Airborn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운 지역을 대비해 와드를 설정하세요.
이거야 이거. 한타 때 잔나가 훨씬 더 좋아. 이거다 이거. 따라갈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한타 훨씬 좋아 잔나가.
지금 현장의 날씨는 어머! 치마 입지 마세요. 산란 기간입니다. 상점주인 리포터 나와주세요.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침착하게 한 점씩 가자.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갈 수 있어. 도수님 의견이랑 상반되네. 이게 긍정의 힘과 부정의 힘. 긍정의 힘과 부정의 힘입니다.
오늘은 드래곤이 6분 간격으로 출몰할 것이 예상됩니다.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우리 팀원을 난 믿는다. 도수가 말은 저렇게 해도 이기고 싶을 거야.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우리.
오늘은 외출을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네요.
잔나 라인전 좋습니다. 원딜들이 쫄면은 져요.
절 믿으세요. 괜히 기상캐스터겠어요?
이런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아, 잔나 서포터 개 후지네. 못 이기네, 라인전. 이런 생각하면요, 져요. 하지만 잔나를 믿고 게임하면요, 이길 수 있습니다.
미니맵을 확인해 보실까요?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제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거기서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갑자기 여기서 왜 그러냐. 이 판에 기울었는데? 여기서 너무 컸다. 야, 여기서 왜 다 들어가? 우리 바론인데. 사려야 되는데. 미치겠다. 야, 갑자기 여기서 왜 다 죽어. <laughs> 잘 하다가 친구들이, 어? 잘하다가 갑자기 막 던지네. 광속구야. 어우. 나도 확 기가 꺾이네, 이렇게 되면.
방금 전부물은 부탁드려요.
<laughs> 분명히 할만했었는데 안 할만해졌어요, 다시. 다시 안 할만해졌어. 분명히 할만하고 있었는데 엄청 힘들어졌어.
공격로의 산발적인 기습이 예상됩니다.
백팅을 잘 찍어줘야겠다. 정식적인 5대5 한타는 안 져요. 이블린이랑 잔나 있기 때문에.